오늘 여러분 성령 충만하십니까? 우리 교회 또 예배함에 있어서 성령 충만함이 또 느껴지고 깨달아집니까? 여러분, 성령의 임재로 교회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다른 어떤 것 다 있더라도 성령이 계시지 않으면 교회가 아닙니다. 반대로 건물도 없고 땅도 없고 다 없어도 성령이 함께 하시면 그것은 교회입니다. 성령의 충만함이 없으면 교회가 교회되지 못하고 교회에서 사명도 역할도 감당할 수 없습니다. 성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령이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가 성도가 되었습니다. 성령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성도의 삶을 결코 살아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성령이 오셨다 하는 과거형이 아니라 성령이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고 오늘도 나와 충만하게 임하여 주시고 오늘 성령의 충만함이 흘러 넘쳐서 모든 이들에게 우리 하나님이 살아계심과 우리 주님이 그리스도이심과 오늘 우리가 주님의 자녀들인 것을 증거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성령의 충만한 삶과 교회 되기를 여러분 힘써 주시기를 부탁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계신 곳, 그곳은 성령도 함께 하십니다. 오늘이 교회 이력으로는 삼위일체 주일입니다. 하나님이 계신 곳에 늘 성령이 함께 하시고 동역하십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예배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그런데 성령님이 계시다는 거예요? 안 계시다는 거예요? 계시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느끼는 것은 성령님을 통해 알고 깨닫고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약에서 광야 생활을 할 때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성막을 짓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언약궤가 그곳에 보관되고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시은좌, 그것이 있는 그 하나님의 성막, 여러분, 하나님의 성막을 다 지으니 하나님이 그곳에 임재하셨습니다. 근데 어떻게 알았을까요? 출애굽기 사십 장에 보면 구름이 회막을 덮고 하나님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였다는 것입니다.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수도 없이 구름이 회막 위에 덮이고 하나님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했다고 두 번이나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곳에 하나님이 계셨다는 겁니까? 안 계셨다는 겁니까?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입니다. 구름이 덮이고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고 그것이 깨달아지고 느껴지고, 그래서 아, 성령의 감동을 통해 이곳에 하나님이 계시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성령님이 계시는 그곳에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여러분이 오늘 예배하면서 아, 내 마음을 만지시는 분이 계시구나, 내가 오늘 은혜를 입고 있구나, 이 깨달아지면, 성령이 여러분을 만지시면 그곳에 하나님이 함께 하심의 증거라는 것입니다. 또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성전을 지어드렸을 때의 일입니다. 하나님 앞에 성전을 지어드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는데 제사장이 성소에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나오는데 여호와의 성전에 구름이 가득했다는 겁니다. 그것이 안개같이 보이기도 하고, 근데 뭔가가 이 성전 안에 가득함이 깨달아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사장이 능히 서서 하나님 앞에 섬길 수 없을 정도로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했다고 솔로몬의 성전에 봉헌한 그 당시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계셨다는 겁니까? 안 계셨다는 겁니까? 하나님이 그곳에 함께 하셨다는 것입니다. 성령을 통해 그것을 깨닫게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오순절 이 장 말씀에 오순절 날이 이르러 그들이 그곳에 한 곳에 모였더니 마가 요한의 그 어머니의 집, 그곳에 있는 이 층 다락 넓은 곳에 백이십 명 되는 성도들이 모였습니다. 그들이 한 마음으로 한 뜻으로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그곳에 하나님이 함께 하셨을까요? 안 하셨을까요? 어떻게 합니까? 오늘 성경이 그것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그 집에 가득했답니다. 구약 성경에는 안개 같은 것이, 구름 같은 것이 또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의 영광이 그곳에 가득했는데, 신약 성경의 성령이 임하심은 바람 소리가 가득한 것처럼 성도들이 느꼈습니다. 불의 혀처럼 무엇이 갈라져서 각 사람 위에 임하는 것이 보였습니다. 그것이 아지랭이처럼 임했는지, 그것이 어떻게 불처럼 임했는지 분명하게 말은 할 수 없지만 뭔가가 지금 이 안에 가득하다, 바람소리처럼 들리는구나, 그것이 불의 혀처럼 각 사람 위에 지금 내려오는구나 하는 것을 그들이 다 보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성령의 충만함의 임하심이었습니다. 여러분, 성령이 충만하게 임하심으로 그곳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깨달을 수 있는 것은 뭡니까? 하나님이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는구나. 여러분, 성령이 충만할 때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알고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원합니다.
주님여 이 손을 꼭 잡고 가소서. 그런데 우리 하나님 우리 곁에 계시고 우리 손을 꼭 붙들고 어쩔 때는 우리가 너무너무 힘이 들어서 우리를 주님께서 친히 안고 업고 우리를 가셔도 우리가 깨달지 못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이 안 계셔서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이 도우시지 않으셔서 깨닫지 못하고, 주님이 우리를 안고 업지 않아서 깨닫지 못하는 게 아니라 성령님이 우리를 통해서 그것을 알게 하셔야 우리가 비로소 깨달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이 우리 가운데 충만함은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지금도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고 내 손을 붙드시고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나를 안고 업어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심을 우리가 보고 알 수 있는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하나님이 계시는 교회가 성령 충만 없이 어떻게 하나님이 임하십니까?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동행하시는 성도인 내가 성령의 충만함 없이 어떻게 하나님과 동행합니까? 그것은 불가능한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하는 것도 신령과 진정으로 영과 진리로 성령님이 함께 하셔야 우리가 예배 드림이 하나님 앞에 올라갈 수 있고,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에도 성령께서 우리의 깊은 곳까지 통달하셔야 하나님의 깊은 그 말씀을 우리 가운데 깨닫게 해주시고, 성령님이 우리에게 권능을 주셔야 우리가 전도도 하고 주의 복음도 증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교회는, 성도는 성령님 없이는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니 오늘 우리 모두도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늘 충만하시도록, 성령님이 우리 교회 가운데 늘 충만하시도록 늘 힘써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중요한 것은 성령님이 일회적으로 교회에 한 번 임해서 교회가 되고, 성도가 한 번 성령 체험해서 성도가 되고, 그것을 끝까지 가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성령은 늘 우리에게 충만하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성령이 충만했다가 성령을 소멸해버리고 세상이 좋아서 세상으로 떠나버리고, 성령이 충만했다가 성령이 소멸해버리고 성령의 열매는 없고 맨날 다투고 싸우고 분열하고 시기하고 그런 교회가 되면 그것은 교회가 아니에요. 성도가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번 내가 성령을 충만하게 경험했다는 것으로 만족하지 말고 성령의 충만을 위해 오늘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교회는 어떨 때 성령을 주셨는가? 그리고 그 성령이 어떨 때 또 충만하게 임하였는가? 오늘 우리는 그 말씀을 주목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 말씀에 보면 성도들이 더불어 마음을 같이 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여러분, 더불어 마음을 같이 하여 라는 말씀을 주목하십시오. 이곳에 성령이 임하신 것입니다. 성령님은 하나 된 곳에 임하십니다. 그래서 성령이 임하신 곳에는 늘 하나 되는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더불어, 이게 무슨 말이에요? 함께 있었다는 것입니다. 더불어. 그들이 함께 있었다. 그런데 몸만 있는 것이 아니라 더불어 함께 있고 그들이 무엇도 같이 있었어요? 마음도 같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몸도 있고 마음도 있고 그곳에 하나됨의 역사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몸과 마음이 하나된, 그래서 이 사도행전에 마음을 같이 하여라는 말씀이 성령이 임하실 때에도 성령이 임하신 뒤에도 이 말씀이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따라해 보십시오. 마음을 같이 하여. 마음을 같이 하여. 이것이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찾으시는 성령의 충만한 모습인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마음을 같이 하는 곳에 성령이 오시고 마음을 같이 하는 곳에 또 성령을 부어주십니다. 신약 성경에 마음을 같이 하여라는 단어가 열한 번이 써졌어요. 그런데 로마서에 한 번 기록된 것 외에 열 번이 다 사도행전에 기록되었습니다. 여러분, 사도행전은 별명이 뭡니까? 성령행전이에요. 성령님이 어떻게 우리에게 오셨고 성령님을 통해 어떻게 교회가 시작되었고 성령님을 통해 어떻게 복음이 증거되었는가를 사도행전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역사를 말합니다. 그런데 성령의 역사를 말하는 사도행전에 열 번이나 강조하여 기록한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을 같이 하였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성령님과 마음을 같이 하는 것은 결코 뗄 수 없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제자들은 성령이 임하신 뒤에도 성전에 모일 때 마음을 같이 하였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육 절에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썼습니다. 사도행전 오 장에 보면 사도들의 이적을 본 사람들이 마음을 같이하여 모이기를 힘썼다는 겁니다. 여러분 십이 절 보십시오. 사도들이 손을 통하여 민간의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나매 믿는 사람이 다 마음을 같이하여. 누가 마음을 같이해요? 믿는 사람. 성령 없이 어떻게 믿습니까? 믿는 사람은, 성령이 그 가운데 믿음을 주신 사람들은 다 마음을 같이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사도행전 팔 장은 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빌립의 전도를 듣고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더라. 여러분, 지금 빌립이 하는 말을 듣고 표적도 보고 이 사람들에게 믿음이 생겼다는 거 아닙니까? 믿음이 생겨서 지금 빌립이 하는 말, 그 말씀을 따르기로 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여기에서 이들이 이제 믿기로 했다, 이제 믿고 있다는 것을 뭐로 증거하고 있습니까? 한 마음으로. 이 한 마음이라는 단어가 그들이 지금 믿었다, 그들이 지금 말씀을 따르고 있다는 것을 충분히 설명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내가 오늘 믿습니까? 내가 오늘 열심히 믿습니까? 내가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르고 있습니까? 그것을 우리가 무엇으로 증거할 수 있습니까? 성령이 우리 가운데 계셔서 우리가 한 마음 한 뜻이 품게 하시는 것을 통해 나의 믿는 바를 증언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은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심을 증거하는 성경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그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사십이 절에 오로지 기도에 힘쓰고 사십사 절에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고 사십육 절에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모이기를 힘썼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이 성령 되게 하시는 교회, 성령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성도 되게 하시는 성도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성령의 충만한 모습, 그 중에도 아, 성령이 계시면 하나님이 계시는 증거구나 하는 것처럼 성령이 계시는 증거가 바로 우리가 하나됨을 위해 힘쓰는 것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 될 때 우리 예배도 하나님 받으실 만한 예배가 됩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 보면 형제들아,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가 어떤 예배라고 그 뒤에 설명합니까? 사 절 말씀에 보니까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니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 영적 예배를 드리는 것은 무엇으로 가능합니까? 한 몸을 이루는 것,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을 이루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요, 우리가 드릴 영적 예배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복음이 증거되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이 증거되는 것도 하나됨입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날 제자들에게 가르치실 때 마지막으로 탕구하여 가르치시고 그 제자들을 위해 기도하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다른 게 아니에요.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면서 아버지, 그들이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제자들이 하나가 되기를 기도하셨습니다. 왜? 제자들이 하나가 되어야 예수께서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 그리스도인 것이 세상에 증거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또 이십삼 절부터 말씀 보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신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우리가 하나 될 때 세상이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구세주로 보내주셨고 오늘 하나님이 지금도 역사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것을 비로소 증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 되지 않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 받으시는 예배도 불가능하고, 하나 되지 않고 우리가 주의 복음을 전하는 것도 불가능하고, 하나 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말하는 것도 불가능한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오늘 우리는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는 교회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한 마음 한 뜻을 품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 증거고 성령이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신 증거고, 그것이 오늘 우리가 교회가 교회되고 성도가 성도되는 출발입니다. 기쁜 일을 만난 성도가 있으면 함께 마음을 모아서 기뻐해 주는 겁니다. 오늘 예배를 마치면 두 가정에서 떡을 준비했습니다. 이명수 집사 가정에서는 우리 임 집사님 나이가 오래 이제 나이가 많이 찼잖아요. 근데 그 가정에 하나님이 자녀를 주셨어요. 이명수 집사님하고 저하고 나이 차이가 한 살밖에 차이 안 나요. 그런데 우리 임 집사님 가정에 새 아이를 주셨어요. 이쁜 딸을 주셨어요. 그 딸이 조금 빨리 엄마 뱃속에서 나와가지고 인큐베이터에 있었어요. 그런데 건강하게 이제 퇴원해서 집에 왔어요. 우리 성도님들이 기도해 주신 또 응답이기도 하고, 우리 임 집사님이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일이기도 하고, 그래서 마음을 함께 모아준 성도님들께 함께 또 기쁨을 나누려고 떡을 준비했어요.
우리 정은종 권사님 가정에서 남편 차집사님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에 간 것을 감사하면서 또 슬픔 중에 우리 많은 성도들께서 또 아낌없이 위로해 주시고 또 함께 주신 것을 감사해서 또 준비하셨어요. 교회니까 그러죠. 기쁜 일에도 슬픈 일에도 함께 마음을 나누지 않으면 교회 아닙니다. 성도 아니에요. 성령이 우리 가운데 계실 때 성령님은 하나 되게 하심을 힘써 우리가 지키며 살아가도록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교회는 늘 한 마음, 한 뜻을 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성도들을 사랑하며 돌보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교회는 하나 되는 곳에 성령이 임하심으로 시작되었고, 그리고 기도하는 곳에 성령이 오심으로 교회가 시작되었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을 다시 보면 더불어 마음을 같이 하여 있기만 한 것이 아니라 그들이 오로지 기도에 힘썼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도에 전념하고 열중했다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기도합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 기도에 힘쓰더라 그랬습니다. 역도 선수를 보면 우리 옛날에 장미란 선수를 봐도 온 힘을, 온 마음을, 온 정성을 다 그 한 번의 힘에 집중합니다. 숨을 몰아쉬면서 탁 드는 그 얼마나 힘을 씁니까? 그런데 오늘 성경에서 힘쓴다는 단어는 이것과는 반대예요. 꾸준히 계속해서 열심히 힘을 쓰는 것입니다. 꾸준히 힘을 쓰는 것. 그것을 바로 오늘 기도에 힘쓰더라라는 단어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령님은 어디에 오십니까? 성령님은 기도하는 곳에 임하시는 것입니다. 왜 성령님이 기도하는 곳에 임하실까요? 성경은 성령님을 우리에게 여러 모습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성령님은 보혜사시다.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시다. 우리가 어려울 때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도우신다. 우리를 고아와 같이 홀로 두지 아니하시고 우리에게 오셔서 함께해 주신다. 성령님은 하나님 말씀을 생각나고 기억나게 하시고 우리에게 깨닫고 가르쳐 주신다. 성령님은 회개의 영이셔서 우리를 찔리게 하시고 회개하게 하신다. 여러 성령님의 모습을 소개합니다. 그런데 그 중에 하나 빼놓을 수 없는 성령님의 모습은 로마서 팔 장에 이렇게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부터 말씀에 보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아멘. 성령님 어떤 분이시라고요? 우리를 위하여 친히 기도해 주시는 분, 간구하시는 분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성령님은 어느 자리에 임하시겠습니까? 기도하는 곳에 성령님은 임하신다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임하시면 또 기도할 마음이 생겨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성령에 이끌리어 마태복음 사 장 일 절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세례 받으시고 성령에 이끌리어 그 다음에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예수님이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금식하며 기도하시고 마귀의 시험을 이기셨다는 것입니다. 성령의 이끌림, 그 따라서 예수님은 기도의 자리에 가셨다는 겁니다. 성령님은 기도의 영이시기 때문에 기도하는 곳에 찾아오시고 우리의 마음에 기도할 마음을 주시고 그 기도를 통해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이 기도하는 시간에 성령이 임하셔요. 또 성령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면 늘 기도할 마음을 주세요. 그리고 그 성령님은 그 기도를 통해 여러분의 간구의 소원을 응답하고 이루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 교회가 무엇, 어떤 곳이라고 말씀합니까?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하나님이 계시고 우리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성령님이 역사하시는 이 교회가 기도하는 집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 받은 후에 제자들과 교회의 모습은 기도하는 모습이 많이 성경에 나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사도행전 사 장에 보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다가 미문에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사람을 고쳤습니다. 기도하러 가다가 또 그 사람을 고친 것으로 인해서 핍박을 받게 됐습니다. 핍박을 받을 때 어떻게 했을까요? 사도행전 사 장 이십사 절 이하의 말씀 보면 교회가 모여서 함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우리의 위협당함을 굽어 살펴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 말씀을 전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고 표적과 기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앞으로도 많이 이루어지게 해주십시오.
뭐 했다는 거예요? 핍박을 받을 때에도 낙심하지 않고 절망하지 않고 성령께서 그들 안에 기도할 마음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삼십일 절, 기도를 다 마침에 빌기를 다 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또 무슨 일이 있어요? 다 성령을 충만히 받았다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이 우리의 도전이 됩니다. 여러분, 성령님은 한 번 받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한 번 받고 소멸하고 잊혀진 존재가 아니에요. 성령님은 우리 가운데 날마다 충만하게 임하셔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임하시고 또 그 성령님을 통해 하나 되고 기도하면 또 성령님이 임하시고, 그러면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고 어느 순간에 소멸되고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성령이 충만한 중에 또 충만하게 임하고, 그래서 어떻게 돼요? 성령이 우리에게 차고 넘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에게 차고 넘칩니다. 성령의 역사도 우리에게 차고 넘칩니다. 성령의 충만함도 우리에게 차고 넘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이 알고 많은 사람들이 알고 오늘 복음을 증거하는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이 충만하여 흘러 넘치는 교회, 늘 기도가 있는 교회. 여러분, 기도하는 가운데 베드로는 옥에 갇혀 있었지만 교회가 기도했더니 어떤 역사가 일어난 줄 아세요? 베드로를 양쪽에서 두 군인들이 쇠사슬을 채우고 같이 자고 있어요. 그 옥 문 밖에는 수많은 병사들이 보초를 서고 있어요. 그리고 그 감옥 저 끝에는 쇠문이 꽉 막혀 있어요. 그런데 베드로가 감옥에 갇혔을 때 온 교회가 합심하여 함께 기도했더니 그 밤에 천사가 베드로에게 나타나서 베드로를 깨우는데 베드로의 팔을 묶고 있던 쇠사슬이 다 풀어지고 옥문이 열리고 나가니 보초 쓰고 있던 그 병사들이 다 잠들어 있고 마지막에 큰 쇠문 앞에 다다르니 쇠문이 열어졌다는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게 다 우연이에요? 아니에요. 성령의 충만한 감동을 통해 교회가 함께 모여서 베드로를 위해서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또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고 그들의 기도를 응답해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상무무등교회 그리고 여러분의 삶이 성령의 충만함이 일상이 되고 성령의 충만함이 늘 여러분에게 흘러 넘쳐서 풍성한 역사가 날마다 이루어지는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상무무등교회와 여러분이 늘 성령에 충만해서 여러분의 입술의 말과 표정과 행동이 바뀌고 서로 사랑하고 기뻐하고 늘 화평을 이루고 오래 참고 자비하고 늘 선한 일을 힘쓰고 충성하며 온유하고 절제하는 가운데 우리가 늘 하나 되고 그 기도하는 가운데 모든 기도가 응답될 때 오늘도 하나님은 모든 나라 위에 영광을 받으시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목표는 성령 받음이 아니라 성령 충만이고, 오늘도 성령이 우리 가운데 차고 넘치는 것이 우리 교회요, 우리 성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성령이 오심으로 교회가 되고 성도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시대에 성령의 충만함이 없어 성령을 소멸하고 세상으로 돌아가고 사랑하지 못하고 능력을 행하지 못하는 교회가 된 것을 가슴 아파하고 통회합니다. 성령 하나님, 이 시간도 우리 교회의 성도들에게 임하시되 충만하게 임하여 주시고 그 성령이 날마다 우리에게 충만하게 차고 넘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우리 주님이 우리의 구주요 그리스도이심과 오늘도 성령의 역사가 계속되고 있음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임을 모든 이들에게 증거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성령 하나님, 오늘도 각 심령 가운데 우리 성령님께서 위로의 영으로 임하여 주시고 평강의 영으로 임하여 주시고 능력의 영으로 임하여 주옵소서. 늘 성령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우리 교회 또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